Never too late to go graduate. 무슨 말이야? 절대 늦지 않다. 뭐하기에? 졸업하기에 라는 뜻이야. Graduate는 졸업을 하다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단어 attend, 참석하다라는 뜻입니다. College, 뭐야? 대학. Determined, 단단히 결심한, 집중. Expect, 예상하다. 근데 expect 단어 옆에 하나 더 적어줘. 똑같은 거. Anticipate. 똑같이 무엇 무엇을 예상하다, 기대하다. 이거 A야. Anticipate. 그 다음에 graduate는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이게 뒤에 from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쓰여요. 예를 들어서 뭐 I graduated from 소아 middle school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limit는 어디 어디에 제한을 두다. 얘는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돼. 그 다음에 organizer, 주최자야. 그지? 그 다음에 왜? Set 정해진, 계획된, set이요, 설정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동사로 쓰이면. 그 단어 체크해놨어. Expect랑 똑같은 거 anticipate. 그러면 expect 예상하다, 기대하다. Expectation은 뜻이 뭐야?
예상.
예상. 잘했어요. 기대감.
상상.
혹은 기대. 상상은 아니에요. 이거 적었죠? 그 다음에 넘겨. 단어 다섯 번씩 다 썼나요? 조금 이따 채점할 거야. 그 다음에 going to college is a dream. 보세요. Going to college. 얘들아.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체크하는 건 문법이라고 그랬어. 동사 플러스 ing가 지금 주어 역할에 영어에서요. 책 위에다가 적어놔. 동사 플러스 ing가 문법에서 쓰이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 첫 번째, 동명사가 있고, 그지? 기억나? 두 번째, 현재 분사가 있어. 동명사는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할까, 소윤아?
동명사요?
어. 이름에서 힌트 얻을 수 있는데.
명사요.
잘했어요. 명사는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
형용사. 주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거야. 그 다음에 현재 분사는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 지금 방금 소윤이가 얘기했는데. 잘했어요. 형용사 역할하는 거야. 그래서 똑같이 동사 플러스 ing 형태를 띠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는 동명사고 하나는 현재 분사야. 동명사는 말 그대로 동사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생긴 건 동사야. 근데 하는 역할은 명사고요. 현재 분사는 형용사 역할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 봐봐. Going to college, 얘가 주어로서 쓰였죠? 대학에 가는 것은, 그지? 주어야. Going to college. 대학에 가는 것은 is 뭐뭐입니다. 근데 이거 적어놔요. 동명사가 주어로서 쓰일 때 뒤에 오는 동사는 항상 단수 동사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 be동사 are는 올 수 있다, 없다? 절대 올 수가 없다.
그래서 going to college. 마음에 안 들어. 더 이쁘게 쓸 거야. 대학에 가는 것은, 그죠? Is a dream. 꿈입니다. 보어야. 주어 동사 보어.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거의 뭐 80% 넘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미국은 반도 안 돼요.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는 것은 꿈이래. 많은 사람들에게. 이거 다 썼죠? 이거 지울게. 그리고 보세요. There is, 아, 보세요. 도치, 대표적인 도치구문 주어랑 동사가 바뀐 건 no set age limit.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그지? 어디에? On attending school. 학교에 참석하는 게, 학교에 입학하는 데는 연령 제한이 없다는 거야. No는 부정어잖아. set이요. 정해진이란 뜻이야. 정해진 나이 제한이 no, 없다란 뜻이야. 그지? 그런데 however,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 however 뒤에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나온다고 그랬어. 그래서 however나 but이 나오면은 그 뒤에 있는 문장을 정말 꼼꼼히 봐야 돼. However, 그런데 students are expected. 정빈아, be동사 플러스 pp가 뭐죠?
좀.
오, 잘했어요. 수동태야. 그런데 학생들은 예상이 되어집니다. Are expected. 뭐야? To graduate from a four-year college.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대학을 갈 때 4년제 대학을 졸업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야. 근데 책에다가 적어주세요. be동사 expected. 반드시 뒤에 to 부정사 형태 와야 돼. 그래서 얘는요. be동사 expected to 부정사는 무엇 무엇을 할 것이라 예상이 되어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할 것이라고 예상되어지다. 은근히 많이 써요. 그래서 학생들은 are expected to graduate. 반드시 to 부정사 형태였어요. To graduate from a four-year college. 4년제 학교를 졸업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In their 20s. 그들의 20대 때. 그지? 여기까지 그냥 다 동사로 잡아. 그런데 헤이젤, 아, 이름 뭐, 하젤, 헤이젤, 하젤, 솔라, 아, 멕시코계인가 봐. 스페인, 약간 좀, 약간 남미계 쪽 이름이야. 솔라, 뭐야? 솔레스? 모르겠어요.
소라스.
아, 그래, 발음 좋아요. 해봐, 네가 해봐.
네?
발음 굴려봐, 최대한. 이 사람 이름이 뭐야?
헤이즐 소라스.
오, very good. 헤이젤 솔레스. 정빈이 발음 좋았어.
헤이즐 소라스.
잘했어. 발음 좋네. 그렇게 집중. 헤이젤 솔레스라는 사람은 이제 뭐뭐래. 그지?
이 사람은 from California in the USA. 아, 어디에서 왔어? 얘들아, be from이 뭐야? 어디 어디에서 오다. 이 아줌마가 어디에서 왔어요? 아줌마인지 아저씨인지. 캘리포니아 출신이라는 거야. 캘리포니아. 아, 캘리포니아 좋아요. 그죠?
여자 아닌가?
근데 헐리우드라고 들어봤어?
네.
헐리우드가 캘리포니아에 있어. 되게 비싼 동네예요. 근데 사실은 미국은 아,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지금 미국이 코로나 이후에 노숙자가 엄청 많아졌어. 그래서 캘리포니아 가잖아? 그러면 잘 사는 사람은 엄청 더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는데 가난해진 사람은 너무너무 돈을 다 이제 잃어갖고 거리에 이제 막 매트리스 갖다 놓고 거기서 잔대. 노숙자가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막 이렇게 거리에 이제 다니다 보면 노숙자 별로 없잖아, 소하동에. 거리에서 자는 사람. 그지? 근데 미국은 진짜 많아요. 좀 미국은 니네 몰라, 5학년 친구들 안 이단은 부익부 빈익빈 이 소리 알아? 부익부 빈익빈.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진다. 이게 좀 점점 갈수록 심해져. 여하튼 이 아줌마가 미국의 캘리포니아 출신이래. 아, 아줌마네요. She graduated from, 그죠? 근데 그녀는 graduated from 졸업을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을 했대요. 언제? 2010년 5월에. 와, 할머니 나이 보소. She was 90. 대학을 졸업할 당시에 이분께서는 몇 살이셨대? 94세셨대요, 연세가. 와, 대단하시다. 그죠?
내 손으로 올려주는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어요. At the time, 그때 당시에, 대학을 졸업했을 당시에, when she was young, 어, 슬프다. 그녀가 어렸을 때는, 그지? 주어 동사 보겠죠? 그녀가 어렸을 때는 뭐가 없었어? She didn't have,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무엇을? 시간을. 시간이 없었대. 그지? She to attend college.
시간은 금이다.
근데 봐봐. to부정사가 나왔어요. 오랜만에. to부정사, 대학에 갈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보세요. to부정사 앞에 시간이라는 명사가 있어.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해요. 무슨 용법? 훈이훈이? to부정사가 앞에는 명사를 꾸며줘요. 무슨 용법? 잘했어요, 훈이훈이. 형용사적 용법이야. 이제 뭐 우리 반은 to부정사 다 알지, 그지? 똑똑이들. 그래서 대학에 갈 시간이 없었던 거야. 젊었을 때. 왜? 먹고 살기 힘들었겠죠. 그죠? 봐봐. She had two jobs. Two job 뛰었대요. 직업이 두 개였대. 그럼 잠잘 시간도 부족했겠지. 그녀에게는 그때 당시에 직업이 두 개였습니다. 근데 책에다가 단어 적어 놓으세요. 니네 job이라는 단어는 다 알아. job의 뜻이 뭐야, 정빈아?
직업.
직업이야. 그지? 근데 이거는요. 참 쉬운 단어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레벨 8이 되고 레벨 9이 되잖아. 약간 어려운 단어가 나옵니다. occupation. 적어놔. Occupation.
Occupation도 직업이란 뜻입니다. 똑같은 뜻이야. 자, occupation. 다시 한번 발음 굴려볼까요? 미스터리?
네.
Occupation. 그죠?
Occupation.
아, 오늘 기분 좋아요. 다 했죠?
준영이가 보면 빡 터지겠네.
준영아, 빵 터지지 마. 그 다음에 빨리 할게요. 봐봐. She was a nurse. 아, 이 아주머니께서 간호사셨대요. She was a nurse and 뭐야, 직업이 두 개였잖아. 그래서 이거야. 주어 동사 보어. 그녀는 간호사이자 행사, 어떤 행사 기획자, 주최자였대. 하지만 접속사 나왔어요. 하지만 she was determined. 아, 결심을 했습니다. 얘도 아까 be동사 플러스 expected to랑 똑같아요. 책에다가 적어놔. Be determined to 부정사. 얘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야. 무엇 무엇을 하기로 마음을 먹다. 단단히 마음을 먹다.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그녀는 바쁜 와중에도 she was determined to graduate. 뭐 하기로 마음을 먹었대요? 아, 학교, 대학교를 졸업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야. 이거 적었어? 소연이?
네.
She went back to college. 아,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요. 다시 2007년에 학교로 돌아가셨대요. 그지? 2007년에. 그리고 graduated. 졸업을 했대요. 두 번째 동사 3 years later. 3년 후에. 그러면
가니까 97년?
졸업을 2010년에 하신 거잖아. 그죠?
근데 졸업했을 때가 94살이에요.
졸업했을 때가 94세야. 그럼 학교에 다시 돌아간 나이가 몇 살이야? 와, 대단하다. 걸어다니기도 힘들 텐데. 선생님이 그 TV에서 이거 천장 뚫어요. 10층이에요, 10층.
지금 여기 2분의 1도 불과하잖아요.
보세요.
2분의 1도.
근데 이번에는 별로 안 어렵네요. 그죠? 봐봐. 1번의 정답 뭐야? 이소율.
1번 A번?
오, 잘했어요. 오, 이제 정답률. 그 다음에 2번은 뭐야? 훈이, 훈이. Where did she come from?
C.
California. 그죠?
아리조나가 뭐야?
C번. 애리조나야. 다 미국에 있는 도시야.
뭐지? 응?
도시 이름이야. 이번에 C번. 그 다음에 3번은 nurse. 야, professor가 뜻이 뭐야? C번의 professor 얘들아.
Professor가 뜻이 뭐야, 훈이?
몰라요. 교수.
교수님. 잘했어요. 그 다음 what can you infer from the passage? 우리가 이 글을 읽고 나서 추측할 수 있는 거 몇 번, 정빈이?
1번?
오케이, 잘했어요. 오, 너 이번에 잘했어. 그 다음에 보세요. 패스. 1번의 정답 D번. Listening 미니 테스트 1번의 정답 D번. 그 다음에 미니 테스트 할게요. 봐봐. 아, 오늘은 문법에서 동명사가 많이 나오네. 아, 여기다가 적고요. 어법이랑 어휘는 선생님이 옆에 페이지에다 적으라고 그랬지? 필기는 여기다 해야 돼. 나는 좋아해요. 무엇을? Playing the guitar. 기타 연주하는 것을. 여기서 동사 플러스 ing가 목적어로 쓰였어. 그러면 얘는 뭐야? 동명사. 그죠? 이렇게 체크해놔. 그리고 위에다가 적어놔. 동동동 동명사.
운동은 동매장.
기타 연주할 수 있는 사람. 오, 멋져요.
우리 엄마가 해요.
네, 어머니 최고. 그 다음에 나는 think, 생각해요. 무엇을? 야, 문장과 문장이 연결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여기 접속사 뭐가 생략이 됐어? 네, 잘했어요. 나는 생각해요. The sound of the guitar. 기타의 소리가 is lovely. 멋지다고 생각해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적어놔. 접속사, 접이야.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어. 잘했어. I have a guitar lesson. 나는 기타 수업이 있대요. Three times a week. 뭐야? 일주일에 몇 번씩? 세 번씩. 일주일에 세 번. 그지? 뭐 월수금, 화목토 이런 식으로 기타 수업이 있대요. 태희는 기타 누구한테 배웠어요? 엄마? 아빠? 어, 뭐, 헉, 맞다. 니네 오빠. 맞아요. 니네 오빠 멋져. 그 다음에 우리 엄마는 says 말씀하세요. 또 여기 I'm getting better every day. 또 뭐가 생략이 됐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어. 영어에서 봐봐. Get 뒤에 get better가 뜻이 뭐야? 점점 더 좋아지다. 비교급. 근데 얘들아, better라는 비교급은 원래 원 모습이 뭐야? better의 원래 형태가 뭐야? 좋은이니까. 뭐의 비교급이야? Good. Better의 최상급은 뭐야? Best. Good, better, best. 그럼 bad의 비교급이 뭐야?
Worst.
그거의 최상급 worst. 그죠? 그래서 봐봐. 나는 I'm getting 동사. 그러면 better라는 비교급은 good이 원래 형태니까 good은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 동사 보어 몇 형식? 2형식. 그러니까 엄마가 말씀하시길 나는 날마다 좋아지고 있대. 그지? 그래서 기타 치는 사람 참 멋있는 것 같아요.
My sister. 우리 언니는 훌륭한, 테이테이 피아니스트예요. 그죠? 너 피아노 잘 치잖아. 우리 소연이도 피아노 잘 쳐요. 나 동영상 봤어요.
치긴 쳐요. 아주 옛날 거예요.
우리 잘 치던데? 정빈 너도 쳐?
네, 아빠한테 배워요.
너 뭐 쳐?
아빠가 옛날에
알았어요. 대단해요. 박수. 그 다음에 보세요. 우리 언니는 helps me. 나를 도와준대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나를 뭘 도와줘? 기타 연습을, 나의 기타 연습을 도와준다 이거야. 그죠? 전치사 보니까 끊을게. 우리는 planning, 계획을 하고 있어요. 무엇을? To have a family concert. 가족 콘서트를 여는 것을 계획하고 있어요. 언제? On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날. 야, 이번에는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렇게 미니 테스트가 이렇게 쉽냐? 그죠? 다 체크했어요?
예.
그 다음에 뒤에 정비 다 필기했어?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1번, 아, 2번 정답. Three times a week. 일주일에 3번이야. 요거 체크해놔. 니네 이게 은근히요. 메시지가 스펠링이 오류가 많아. 이거 ME 대신에 MA면은 뭐야? 마사지야. 이거 니네 이거 스펠링 오류 나면 안 돼. 친구한테 메시지를 보내, 친구한테 마사지를 보내면 안 되잖아. 그죠?
이번에 몇 번?
D번이요.
아.
그 다음에 요거 빨리 해놔요. 아, 이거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Prepare for. 적어놔. 영어에서 prepare. 이제 영어 단어에서 이게 동사 중에 이게 앞에 pre가 붙잖아? 니네 한자로 먼저 선자 알아? 먼저 어떤 일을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prepare for는요.
먼저.
무슨 일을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는 뜻이야. 준비하려면 먼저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prepare for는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라는 뜻이야. 얘랑 똑같은 단어 적어놓으세요. 비동사 be ready for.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 그래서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소윤이랑 태희가 지난주에 수학경시대회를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I was ready for the 뭐 math 뭐 contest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는 뜻이야.
예약.
그래서 prepare for랑 be ready for랑 똑같은 뜻입니다. 단어 다 체크했어?
네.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Listening 여기까지.